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박사 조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지난번에 저희 신사동 가로수길 메인 상가의 주간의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뒤에 배경과 같이 야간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가로등은 전부 철거가 되고 새로운 가로등으로서 주변의 그 모습과 함께 정말로 아름답게 보여지고 있네요. 현재 시작은 도산대로에서 가로수길 진입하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압구정대로의 또 가로수길 입구까지의 그 야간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전주 통신주가 연말이 되면 전부 다 지중화가 되어서 현재 공사가 완료가 된 가로등과 같이 신사동 가로수길 메인 상가는 정말로 아름답게 단장이 되어질 텐데요. 이름으로 인해서 연말을 중심으로 정말 저희 가로수길에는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며 많은 분의 방문이 예측이 됩니다. 이러한 것과 아울러서 저희 신사동 가로수길에는 가로수길 메인 상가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에 대지의 빌딩에 관련돼서는 가로수길 지구단위 계획이 안이 되어 있습니다. 연말이나 연초에 확정이 될 텐데요. 지구단위 계획 안에 있는 빌딩에는 용적률 완화라든가 일조권 완화라든가 주차장 완화라든가 기타 많은 인센티브가 부여되어질 건데요. 이러한 위치에 빌딩을 매수하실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또 거기에 또 신사역과 연계되어 있는 저희 신사동 가로수길에는 신사역은 내년도 2022년도 봄에는 강남역에서 신사역까지 신분당선 개통이 되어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신사역은 더블 역세권이 되네요. 이러한 교통의 편리함은 주변의 상권에 정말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지요. 2027년도에는 위례에서 신사역까지 위례 경전철이 또 개통이 될 텐데요. 위례 신세 경전철은 삼성역과 봉은사역의 영동대로 천지 개백인 지하를 통과하고 오는 경전철이 됨으로 인해서 저희 신사역에서 영동대로나 영동대로에서 저희 신사역까지 방문하기가 정말 10여 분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야간의 볼거리는 영동대로, 주간의 볼거리는 저희 신사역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또 저희 신사역은 2022년도 6월이면 서울시에서 용역 발주한 양재에서 한남 IC까지 경부고속도로 지하권에 관련된 안이 나올 텐데요. 지하가 된다고 하면 지상에는 공원이 형성이 됨으로 인해서 공원에는 우리 주민의 시민의 쉼터가 이루어질 텐데요. 쉼터에 아울러서 주변에는 정말로 많은 상권이 또 활발하게 움직일 겁니다. 이러한 상권에 저희 신사역과 또 연계가 되어 있고 신사역은 저희 가로수길 메인 상가와 연계가 되어 있으므로 지상의 볼거리는 정말로 저희 신사역이 강남역보다도 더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현재 보여주고 있는 화면은 압구정대로에서 저희 가로수길 진입하는 위치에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추리가 설치가 되었네요. 저는 신사박사 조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네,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